방탈출 카페에 놀러온 이들 소품이 무려 살인범입니다 이들은 과연 무사할 수 있을까요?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방탈출 카페 그리고 그곳에 놀러온 두 커플이 있습니다 사실 여자들은 그다지 관심 없는데 남자들이 너무 좋아라 합니다. 간단한 설명과 함께 게임이 시작되고 방탈출에 심지어 호러 컨셉이라니 마냥 즐겁기만한 이들. <laughs> 방한 가운데 놓여 있는 카세트에서 흘러나오는 것은 사이버락이 짝이 없는 연쇄살인범 조나단의 이야기.

테이프에서 언급되었던 조나단 바로 연쇄살인범이었으니 그에게 묶인 쇠사슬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풀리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석에서 발견한 해골 모양의 상자 아무 생각 없이 열어본 상자에는 어떠한 힌트도 들어 있지 않았는데 이들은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열린 상자로 인해 벌어지게 될 앞으로의 일들을 말이죠. 선반 위에는 하얀 상자. 더라고 적혀 있는 지우개. 3색 점술쇠와컵 속에 숨겨진 동전 두 개까지. 이것저것 단서들이 나오고, 본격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일행들, 남자 친구들이 방탈출 매니아인 덕분에 단서들은 아주 가볍게 술술 모여갑니다. 색별로 모여있는 책의 개수로, 3색 자물쇠를 열어보는 이들 성공입니다. 발견된 열쇠는 금고에 사용되고, 그 안에서 낡은 가위를 발견하게 되는데. 사용처를 찾아보던 중방 구석에서 종이 박스를 발견. 곧 바로 열어봅니다. All 슬슬 풀리는 수습께끼에 기뻐하고 있는데 바로 그때. 살인범에게 공격당하는 친구. 너무나 순식간에 벌어진 일에 무방비하게 당해버린 이들. 그렇게 친구는 목숨을 잃게 됩니다. 방음이 얼마나 철저한지 아무리 불러도 오지 않는 카페 사람들. 살인범에게 해꼬지를 해보지만 끄떡이 없습니다. 와이파이도 핸드폰도 터지지 않는 이곳. 시간이 흐를수록 살인자는 점점 가까워져 옵니다. 구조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수수께끼를 풀어나가기로 결심하는 남자, 여자친구를 다독이며 문제를 풀어나갑니다. 죽기 전 친구가 주었던 손잡이로 사물함을 여는 데 성공하는 이들, 그 안에서 나온 곳은 동전저금통. 동전을 찾기 위해 그림을 확인하던 중 그림 무늬 속에 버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 남자친구가 죽은 것을 납득할 수 없었던 여인은 아직 남친이 살아있다고 느끼게 되고, 쓰러져 있는 그에게 다가갑니다만, 결국 살인자의 손에 살해되고 맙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멘탈이 다가버린 이들, 하지만 시간을 지체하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왼쪽 그림에 있는 화사표 방향대로 오른쪽에 그림에 있는 버튼을 누르고 동전을 획득하는 이들 하지만 동전은 달랑 두 개뿐 아까 발견한 동전은 희생당한 친구가 가지고 있었으니 살인범의 손에서 뺏어야만 합니다 시간은 또다시 흐르고 남자는 결심합니다. 본인이 희생해서 동전을 빼앗아 내기로요. 여자친구만은 꼭 살리고 싶은 그의 간절함이 살인범의 상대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주었던 것입니다. 유리 조각을 들어. 살인범을 찌르는데 성공한 남자. 하지만 살인범은 강해도 너무 강력했으니 박힌 유리 조각을 빼내어 남자를 공격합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다가오는 살인범. 마치 탈출할 수 있으면 해보라는 듯 동전 두 개를 돌려줍니다. 욕은 한 바가지 해줬지만, 어쨌든 주신 건감사히 챙기고 동전을 이용하여 수수께끼를 풀어가는 여자. 저금통에서 나온 열쇠를 이용, 옷장을 엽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온 곳은 기억자 모양의 손잡이. 처음 발견했었던 하얀 상자에 놓고 돌려보는데, 또다시 성공입니다. 쪽지에 적혀 있는 U.N.이라는 글자, 뭔가 더 없는지 확인해 보지만 단서는 달랑두 글자뿐입니다. 방 안의 물건들을 좀더 찾아보고 싶지만 살인범은 어르세 코앞까지 다가와 있었으니 시간도 단서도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 그런데 이때 흘러내린 눈물에 닦여 나가는 글자. 여자는 지우개를 꺼내보는데, 글자 아래 숨겨진 화살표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화살표를 입력할 만한 곳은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제한 시간은 점점 다가올 뿐입니다. 이제 남은 방법이라곤 모두를 죽인 살인범에게 죽기 사기로 덤벼보는 것 뿐, 이때 살인범 뒤로 보이는 출입구에서 화살표 모양의 문양을 발견합니다. 그렇게 살인범을 제치고 탈출구에 암호를 입력하는 여자. 그녀는 결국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살인범은 출동한 경찰에 의해 최후를 맞이합니다. 바로 그때 살인범의 몸속에서 빠져나가는 무언가 사실 살인범은 방탈출 카페에서 일하는 평범한 알바생이었습니다. 단지 악령에 씌었을 뿐이었죠. 방탈출 카페 사장님이 골동품 가게에서 발견한 저주받은 상자 그곳 사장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가져와 버렸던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가게 인테리어로 사용해 버린 사장님. 방탈출을 즐기러 왔던 이들이 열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사건이 끝나고 희생자들 속에서 여자의 남친만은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이를 뒤에서 훔쳐보는 한 남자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방탈출 카페의 사장님. 어느새 악령의 시인 채거리로 활보하는 사장님의 모습을 뒤로하고 영화는 마무리가 됩니다. 방탈출 하러 갔다가 날벼락 맞은 두 커플의 이야기. 이들이 무슨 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다짜고짜 덤벼드는 살인범에 이런저런 설정까지 살짝 허술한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안 판다면서 가져다 놓은 골동품 사장님도 인테리어 욕심의 상자를 훔쳐온 방탈출 사장님도 말이죠. 그래도 기존 영화들과는 살짝 다른 맛 이런 게 바로 저예산 B급 영화의 매력 아닐까요? 커플의 위험성을 잘 알려준 미스테리 공포 스릴러 이스케이프 룸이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제 방탈출 카페 갈때이 영화가 생각나면 왠지 스릴이 두배가 될것 같지 않으세요?